2025년 5월 3일 저희는 오늘 삼성동 트레이더스 건물 52층 크랩 52로 아내와 아들과 가족과 함께 갔다 왔습니다.
그래요? 아, 이게 최근에 리뉴얼이 여기 이렇게 된 거야.
네, 맞아요.
예전이랑 다른 거죠.
네, 맞습니다.
아,
원래는 저쪽 코너에서 이용하실 수 있었는데 저쪽 코너에 있던 음식을 다 이쪽으로 옮겨와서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그러고. 아, 그렇구나. 그럼 저희는
저희 웰컴 대게찜 올려드립니다.
크랩, 랩스터, 대게, 크레이피쉬, 연평도, 간장게장 등이 종류별로 요리별로 무한 리필하며 먹을 수 있다고 해서 갔다 왔어요.
대게찜 추가 주문 필요하시면
저렇게 그릇으로 이렇게 주는 건 뭐예요?
맛있고 좋았습니다.
저게 여기 써있는 트롤리 메뉴입니다.
가격은 1인 200달러, 오늘은 한국 돈
아, 이건 알아서 주시는 거죠?
순서대로 여러 바퀴 돌고 있으니까
아, 아,
27만 9,600원입니다.
필요하시면 계속 받아서 드시면
아. 공유해줘. 나도. 신나라. 기분 좋다. 엄마 그래? 30분 있다가 오면 안 먹을 수 있어. 한우 먹어야 돼. 저 할아버지 너무 웃겼어. 되게 여유?
랩스터, 대게, 크레이피쉬, 연평도 간장게장, 참돔, 잿방어, 참다랑어 오도로, 캐비어, 활전복, 우니, 사시미, 감태, 망고 등을 무한 리필하여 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 현명하네.
아이스크림 소품으로
아이디어가 좋으시네. 얼마나 연구를 하셨겠어. 이 방법을 위해서.
알배기 알배기.
그러니까.
이건 정리 도와드릴게요.
맞네요.
아, 아니요.
<laughs>
저는 맛있는 거 주세요. <laughs> 올려드리고.
예, 다 올려드릴게요.
예.
예. 어떤 거 둘 다 제가 진행 도와드릴게요. 사진 찍으신 후에 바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잘생기신 분들이랑 셰프분들이 다.
아, 아닙니다.
세계 갈비야 한번 해봐.
세 개가 갈비야. 이게 갈비고, 요건 파채랑 같이 먹으래요. 아, 이렇게 해서 저 그릇에 세 개 주시나 보다. 골고루 해서. 감사합니다.
네, 이건 국물에 취향껏 넣어 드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그러게. 근데 식재료도 그렇고.
약간 일단이 뭐야?
보면은 많이 고친 느낌. 많이 고친 느낌이 아니라 엄청 고친 느낌.
엄마 핸드폰에 사진을 더
잿방어 하나만. 여기 랍스터 회. 뭐 하세요?
와.